다음으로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내용물입니다. 바로 뚜껑 열어볼게요. 어우, 냄새 진짜 진해요. 보시면요, 마늘 냄새 외국인들한테는 비호감이라는데 이렇게 잘 팔리는 거 보면 또 그렇지 않나 봐요. 확실히 일반 마늘 냄새랑은 조금 다른, 음, 홍삼 같은 건강한 냄새가 나요. 좀 제가 말했지만 말이 안 돼요. 그런데 진짜 그런 좀 건강한 냄새가 나요. 신기하게도. 그럼 마늘 한번 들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어우, 손에 막 찐득한 느낌이 되게 심해요. 이게 과연 뭘까 싶어서 저 정직남이 또 갈릭고에 물어봤습니다. 궁금한 건 다 물어봐야 돼요. 난 정직남이니까. 대답은 효소 발효된 제품이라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효능이 일반 마늘에 비해 무려 사십이 점 육구 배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사십이 점 육구 배. 진짜 완전 대박이죠? 그렇다면 과연 일반 마늘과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 그래서 저희 착한 이무기가 일반 마늘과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기로 했어요. 여기 마늘 하나 준비해 주세요.
네.
목소리 진짜 별로죠? 감사합니다.
네.
자, 보시면 여기 일반 마늘 하나, 그리고 황제 마늘이 있어요. 이 일반 마늘 하나 우리 이무기에서 직접 만든 거 아세요? 요거 하나 비교해 보려고 진짜 별걸 다 하고 있어요, 요즘. <laughs> 어떻게 보면 정말 대단한 것 같죠? 요거 한번 비교해 보겠다고? 어, 신기하죠? 그러면 지금 딱 이렇게 봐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보이시죠? 일반 마늘 육 쪽보다 조금 작은 황제 마늘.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거 한번 까볼게요. 보세요. 한쪽만 비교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까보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이렇게 까봤습니다. 자, 보이시죠? 보이세요? 진짜 손톱만한 마늘 크기인데 옆에 황제 마늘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그렇다 보니까 요 황제 마늘 하나가 이 일반 마늘 사십이 개를 먹는 것과 동일하다고 해요. 이게 바로 외국인들이 찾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선택한 황제 마늘의 팩트가 아닐까 싶습니다.